부산 경남권에서 최대 승부처인 낙동강 벨트, 그중 양산 지역은 최전선으로 꼽히던 곳이었습니다. 양산시 갑의 선택은 윤영석이었습니다. 윤 당선인은 정치인으로 첫 출사표를 던진 더불어민주당 이재영 후보를 물리치고 삼선 도전에 성공했습니다. 보수층 결집과 물금 신도시 젊은 층 표심 이탈을 잡은 것이 향배를 갈랐습니다. 윤 당선인은 힘있는 삼선 의원으로서 양산을 책임지고 발전시켜 시민들의 신뢰에 보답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코로나십구와 경제 불황으로 참으로 어려운 시기입니다. 양산의 경제를 살리겠습니다. 그리고 양산 시민의 화합과 국민의 통합에 앞장서겠습니다. 그리고 정치, 정치가 희망이 될 수 있도록 국민의 통합과 정치 혁신에 앞장서겠습니다.
여야 격전지로 개표 막판까지 열 시간 넘게 피말리는 초박빙의 접전을 벌인 양산시 을은 김두관 후보가 끝내 금배지를 거머쥐었습니다. 김 당선인의 승리로 민주당은 낙동강 벨트 최전선 방어에 성공했습니다. 승리를 장담하기 힘들었던 곳에 민주당 깃발을 꽂으면서 김 당선인은 여권 내 유력한 대권 주자로서의 발판까지 마련한 셈입니다.
선거 내내 우리 시민들께서 많이 성원해 주시고 또 염려해 주셨는데요. 우리 양산은 부산, 경남, 울산 메가시티의 중심 도시로 우뚝 설 수 있도록 기호 일 번 김두관 후보가 일하라는 그런 엄숙한 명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산청군, 함양군, 거창군, 합천군 선거구에서는 경남 유일의 무소속 당선인이 나왔습니다. 전 경남도지사이자 재선 국회의원 등 화려한 경력을 가진 김태호 당선인. 공천 탈락이라는 고배를 마셨지만 선거의 귀재라는 별명처럼 통합당 강석진 후보를 칠천여 표 차로 꺾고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김 당선인은 통합당으로 돌아가 당내에서 중심 역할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저는 이 나라의 새로운 출발의 틀을 갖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김태호가 그렇게 가는 그 힘이 바로 우리 지역의 변화를 이끄는 힘이고 또 발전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역의 발전이나 이 나라에 가고자 하는 방향이 저는 다르지 않다고 봅니다. 같이 한번 힘차게 미래로 한 발 내딛지 않겠습니까?
여야 간의 균형 구도를 맞춘 양산시 갑을, 야권 잠룡의 산청군, 함양군, 거창군, 합천군 선거구까지 경남 정치 지형에 어떤 변화의 바람이 불어올지 지역민들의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선택의 논리대로 또 그러면서도 어려운 사람을 절대 소홀하지 않는.
헬로티비 뉴스 구지은입니다.